제삼 차 일천번제 새벽기도회가 매일 새벽 본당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까지 계속되는 일천번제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본당에 함께 참석하셔서 기도에 응답받고 회복의 능력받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목자 송년의 밤이 십이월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담당 교역자와 그룹장, 목자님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의 기도 일지에 올라갈 이천이십이 년도 각 가정별 기도 카드를 작성하셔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 예배는 송구 영신 예배로 열 시부터 드려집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 참석하셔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꿈을 꾸고 이루며 땅끝까지의 비전을 받는 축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 새해 첫 새벽 기도회는 한기용 담임 목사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새해 첫 새벽 기도회를 함께 드리며 교제 나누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일월 이일 주일은 신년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예배 시 성찬식이 있습니다. 온라인 성도님들은 빵과 포도주를 준비하셔서 성찬에 함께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예배를 최상의 감사와 찬양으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일월 팔일 토요일까지 이루어지는 은혜 이슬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월요일 한규용 목사님을 시작으로 백정우, 이종용, 윤대협, 권준, 그리고 신승훈 목사님이 매일 은혜로운 새벽기도회를 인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 참석하셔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기도로 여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헌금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헌금은 본당 입구에 마련된 헌금함에 직접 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